아니, 우산나물이 벌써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자라고 있다니. 그렇담 우산나물 <laughs> 채취해서 가져가서 쌈 싸 먹고, 아, 이 나물 종류에서는 또 이 우산나물이 이걸로 술도 담급니다, 여러분들. 술을 담가서 한 1년 정도 있다가 먹으면 아주 몸에 좋다는. 그리고 이게 향이 독특하지가 않아서 아주 좋습니다. 맛도 좋고, 그냥 된장에 된장 넣고 그냥 살짝 데친 다음에 된장에다가 그 무엇이냐, 들기름 좀 넣고 이렇게 데쳐 먹으면 이게 또 맛이 또 아주 또 없던 입맛을 또 살려준다는 또 우산나물. 그치만 또 이런 것도 지금 한참 뱀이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위에 잘 살펴보고 뱀이 없으면은 잽싸게 채취, 또 살펴보고 없으면 <laughs> 채취, 이렇다는 식으로. 어, 좋다. 와, 우산나물이 벌써 이렇게 많이 나왔네. 어우, 뭐 우산나물의 효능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이버에 물어보시니, 어우, 좋다. 야, 요거 아주 데친 다음에 삼겹살에다가 쌈 싸 먹고 장아찌 담가 먹고 하면은 기가 막힙니다, 여러분들. 이것도 지금 나오는 봄나물들은 지금밖에 못 먹는 시즌이기 때문에 많이 많이 드십시오, 여러분들. 저건 조그마니까 내비두고, 요만큼 풍성하게 가방으로 들어가고 또 갈 길 가고. 이쪽에도 우산나물들이 풍성하게 있는 게, 아니, 갈 길이 바빠 죽겠는데 그래도 채취! 맛있는 우산나물. 아, 진짜 여러분들, 올해가 정말 작년보다 정말 날짜가 한 20일 정도 빠르긴 빠릅니다, 여러분들.
조그만 것들은 여기 두고 됐어. 어우, 저거 또 있어. 바글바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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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해버리네 또. 쌉쌀한 것이. 어우, 겨우살이가 아주 그냥 튼실하게 아주 쌩쌩하게 아주 있는 것이. 나무가 높아서 <laughs> 나무가 이렇게 높아서 구경만 한다는 점. 어우, 좋구만. 너무 높아. 이제 슬슬 또 조금만 더 올라가면 오늘의 최종 목표물 병풍취와 머위. 아, 오랜만에 고산지대 또 올라오니 숨이 가빠오고 허벅지가 땡겨오고. 이제 슬슬 병풍취 이렇게 있는 곳으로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고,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아마 대부분 다 병풍취를 못 드셔보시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, 병풍취는 정말 뭐 일단 뭐 한 1000고지 이상 높은 곳에서만 자생을 하고, 여기 있다. <laughs> 아이구야, <laughs> 잘하고 있구나. 아, 이게 병풍취라는 점. 이제 뭐 지금은 이만한데 얘네가 이제 조금 더 크면은 아마도 한 크기를 얘기하자면 요 한 장이 한 쉽게 말하면 한 땅 한 평, <laughs> 땅 한 평 정도의 크기로 자랍니다. 정말로 정말로 얘네들이 이렇게 정말 크게 자라서 요거 하나면은 한 온 가족이 앉아서 쌈을 싸먹고도 남는 정도의 양. 정말 요거 하나면 뭐 그 정도로 크게 자라고, 맛 또한 아주 특별합니다, 여러분들. 뭐 봄나물 대표적인 맛이 쌉싸름한 어떤 이런 맛인데, 얘네들은 좀 제가 알기로는 더 강합니다. 강하고 또 이거 아무튼 입맛을 돋아주고 뭐 심신을 달래주는 어떤 그런, 그리고 지금 나오는 약초들, 뭐 약초라고 하면은 뭐 이제는 뭐 나물인데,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제철에 나오는 어떤 음식들이 보약입니다, 여러분들. 보약이고, 아, 좋군 아주. 뭐 여튼 근데 이제 어우, 발 조심조심, 병풍취 밟으면 안 되니까. 그리고 작년에는 이거를 한 5월 20일 정도에 채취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, 올해는 작년보다 조금 더 빨라서 올라와 봤더니 혹시나 했더니 역시나 그냥 또 이렇게 병풍취들이 <laughs> 아주 이쁘게 자라고 있는, 아, 아주 보기만 해도 그냥 또 쌉쌀한 것들이 아주 그냥 이제 막 올라오고 있으니까 아주 그냥 한 열흘 정도 있으면 풍성하게. 또 이쪽 밭이, 이 병풍취 밭이 제가 매년 한 80kg짜리로 한 두 가마니씩 하는 곳, 어떤 요런 곳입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 생겼으니까 언제든지 산에 오셔서 이런 자리가 포인트가 보이신다면은 <laughs> 병풍취 채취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여기도, 얘네들은 그래도 좀 자랐네. 아이고, 이쁜 것. 아, 이건 바로 따서, 작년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따가지고 바로 그냥 씻지도 않고 그냥 고추장에 넣어서 그냥 쌈 싸 먹어버리면 그냥 뭐, 아이고, 뭐 말해 뭐합니까. 두 말하면 잔소리. 입 아픕니다, 여러분들. 뭐 여튼 뭐, 와, 여러분들, 얘네들은 병풍취가 많이 컸습니다. 어우, 손바닥만한 병풍취. 그리고 병풍취의 특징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. 홈이 있어서 뭐, 아이고야, 이거 따갈까? <laughs> 따갈까? 두 개만? 이쪽이 양지바라서 얘네 두 녀석들은 아주 그냥 이렇게 자란 듯 요. 아, 좋구만. 이제 또 다른 포인트로 옮겼습니다. 옮겼고, 이쪽도 아까 마찬가지로 이쪽은 이제 머위밭, 고산 머위밭.
근데 아직도 머위는 조금 더, 얘네도 한 열흘 정도는 더 있어야 먹을 만큼의 양이 나오지 않을까. 또 이쪽 밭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이시는 곳이 다 머위 밭입니다, 여러분들. 머위 밭이고 또 높은 이런 고산에 있기 때문에 또 맛 또한 쌉쌀함하니 또 기가 막힙니다 또. 근데 아직까지 뭐 아쉽게 집에 가지고 가서 따먹을 정도는 안 되고, 뭐 여튼 이렇게 다 올라왔구나, 잘하고 있구나, 이런 것만 확인하고 또 슬슬 하산 준비를 해야겠습니다. 근데 오늘의 포인트는 뭐 어찌됐건 또 이렇게 병풍취가 또 한겨울 잘 지나서 잘 자라주고 있고, 또 한 열흘 지나면 또 병풍취 맛을 또 볼 수 있고, 또 그래서 기분 좋아졌고, 또 즐거운 마음으로 힘들지만 편하게 내려갈 수 있다는 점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